钱了，嫁了就有钱了。
嫁个屁呀！就知道要钱，是你的妹呀！
没钱怎么了？没钱怎么活？
就因为我不是你的就因为我不是没有血缘关系，
啊！他们好歹要让我要娶老婆，你说当地要当地要命。
여동생을 중매업체를 통해 얼굴도 모르는 남자에게 팔아 차이리 60만 위안을 받은 그녀의 오빠인데요. 이 돈으로 자신의 결혼에 필요한 차이리를 보태고 남은 식구들 생활비로 쓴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가족의 의지에 못 이겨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입니다. 차이리 10만 위안을 더 요구하자 화가 난 중국 남성입니다.
我像这样的女人，要是我的话，全世界的女人死光了，我都不会要她做老婆。没错，我说像你这样的女人，我绝对花钱给你，我才买一个老婆都不会要你这样的女人，你明白吗？你还要不要脸去？
你要不要脸？
对不对呀？
你要不要脸？
是不是？对不对呀？你还要不要脸去？跟人家结婚，提出来，你要他10万块钱，你是嫁钱还是嫁人呢？
我家的话可能就10来万吧，大概就30左右吧。家里这人不是很接受。
好了，我们已经准备分手了。
啊？为什么要分手啊？
你那个能不能跟你妈妈说一下，你那个彩礼要少一点？
彩礼？
啊，
不是都说好了60万吗？你怎么又变卦呀？
不是，这60万实在是有点难拿出来呀。你这60万
怎么少？那我怎么去跟我父母讲？那你去跟他们讲喽，我讲不出口。
不是我，你这看能不能少一点？你这么多，我也跟他们讲了，我看那天跟他们提了一下，看他们也是不太愿意。
那他们都不愿意，我去讲，肯定更不愿意啦。
不是，那你这60万实在是有点太多了，你这个彩礼。
那你还想不想结婚啊？
这个压力啊，这个压力太大了。
那怎么办啊？那我当初说好的，你没有这个能力就不要说。
是，你这个实在是太多了。
那你当时你也没有拒绝呀，你也没有反对呀。你现在让我怎么去说？现在我家里人，我那些亲戚朋友都知道我要结婚了，那我怎么去讲啊？
你这么大的一个彩礼，像何况我一个00后，我怎么搞这么多钱了？你彩礼60万，车子30万。
那我们那边都是这个价呀，有些80万、100万的，你怎么说？我60万都已经算少的啦。
不是你这还有在一线城市，你还搞一套房，你哪有这么容易啊？你现在？
那我怎么去跟我父母讲嘛？
那反正你要讲能，你去讲一下，你讲的你要讲不了，我这婚就不结了，没办法了，结不了。
什么叫你这婚就不结了呀？
你没办法，我结不了，结不了，我怎么结？
什么叫你这个婚就不结了？那你让我以后怎么做人嘛？我家那边都知道我要结婚了，你让我现在去怎么跟我那些朋友讲啊？你说不结就不结，你这个男的怎么这么不负责任啊？
什么我不负责任？
那你这是负责任的表现？什么你说不结就不结，婚是你想结就结，不结就不结的吗？
我结个婚，我把三代人的积蓄全部掏空。
那也是你的问题啊，
谁结一个婚，他妈要花个200多万啊！
那也是你的问题啊。
我的问题，所以说我是我的问题，所以我选择不结了。
那我怎么办？
那你怎么办？你怎么办就怎么办，你去找一个能给你这么多钱的男的就行了。
什么叫我去找一个能给我这么多钱？你把我当什么了？
최근 중국 네티즌 사이에서 차이리 문제로 시작된 신경전으로 시작되어 가족 싸움까지 번지게 되어 하소연을 하는 중국 남성의 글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관련하여 사연글을 번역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3년 6월 28일 여자친구의 어머니 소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2024년 3월 31일 오전에 그녀 집에 가서 이야기를 나눈 후 갑자기 변한 상황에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 너무 슬프네요. 그녀를 찾아가서 몇 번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연락하지 않겠다고 하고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위챗도 다 지우고 친구를 삭제했습니다. 그녀 집에 가서도 그녀 부모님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고 제가 사람으로서 문제가 있다고 하며 제 어머니에 대해서도 많은 결점을 지적했습니다. 정말 슬프지만 이 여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저의 경제 조건은 실제로 평범합니다. 저는 올해 30세이고 안정된 직장의 월급은 약 5,800위안입니다. 집은 있고 차는 없지만 부모님이 결혼 후에 차 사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집은 제가 직장에서 몇 년 동안 번 돈으로 계약금을 납부했습니다. 공적금으로 대출을 충분히 상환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차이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 상대 측과 이미 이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저는 담배를 피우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으며 나쁜 취미가 없습니다. 유일한 취미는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여자친구와 교제하는 동안 저희 둘은 가끔씩 다투고 화가 나서 그녀를 몇 번 욕설을 했지만 모두 위챗에서 한 말이고 절대 직접 욕설을 한 적은 없습니다. 제가 성격이 좋지 않아서 가끔씩 손을 들어 치는 시늉을 하면서 그녀를 겁주기도 했지만 한 번은 그녀가 속상했는지 울었고 그게 유일한 실수였습니다. 저도 제 잘못을 깨달았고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오랫동안 달래서야 그나마 화가 풀렸습니다. 최근에 양쪽 부모님이 만나 결혼 차이리를 논의했는데 결국 결렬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16만 6천 위안의 차이리를 요구하며 숫자 6이 길하다고 말했습니다. 금으로 된 귀걸이, 목걸이, 팔찌와 보석류 비용이 포함된 금액이고 결혼 사진 비용은 포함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제 어머니는 그럼 차이리는 어떻게 사용하실 예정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게 실제 의미는 여자 쪽 부모님이 얼마를 가지고 딸에게 얼마를 줄 것인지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의 아버지는 차이리는 어떻게 사용하든 상관하지 마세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제 어머니는 그러니까 차이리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알려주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인가요? 딸에게 아무렇게나 옷이나 보석 같은 것을 사주겠다는 말씀인가요? 라고 물었고 그의 아버지는 그렇다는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제 어머니는 그의 딸에게 직접 의견을 물었고 아버지의 요구가 합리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98년생이고 그녀는 2021년에 졸업했고 졸업 후 아직 일을 찾지 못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갖췄고 그녀의 외모와 체형 그리고 성격이 나쁘지 않다는 점에 매료되어 약혼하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일자리는 천천히 찾아보고 찾다 보면 취직에 성공할 수 있으니깐 이런 마음가짐으로 서서히 그녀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저는 그녀의 집에서 잠시 나와 다시 상의했습니다.
제 의견은 차이리를 14만 6만 천 위안으로 하자는 걸로요. 두 번째 그녀의 가족과 이야기 때 그녀의 아버지가 이렇게 하죠. 차이리를 16만 위안으로 하고 결혼 사진 비용은 별도, 장신구 모두 포함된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저의 어머니는 다시 14만 6만 천 위안으로 하자고 정중히 말씀드렸고 그 후 그녀의 아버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거기서 나왔습니다. 저는 헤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양고기와 과일 박스, 담배 등을 사들고 세 번째 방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아버지는 여전히 같은 태도를 보였고 그래서 저희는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것이 그녀 가족 집의 세 번째 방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를 떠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저희 아버지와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것은 네 번째 방문이었습니다. 사실 차이리 문제로 조금 화가 나 있는 상태였고 대화 중에 그녀는 주체를 못하고 우리 부모님의 요구는 매우 합리적이야 라고 직접 말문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아왔던 화가 폭발하였고 화가 나서 큰 소리쳤고 결과적으로 그녀가 넌 책임감도 도덕적인 것도 없다고 되받아치면서 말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양쪽 부모님 앞에서 그녀에 대해 큰 소리로 다투기 시작했고 그녀도 질 수 없는지 저의 화를 더 돋구었습니다. 결국 차이리 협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저에게 이제 갈까? 하면서 저에게 물었고 저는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네 번째 방문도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의 어머니의 의견에 따라 예물을 어떻게 분배할지 저희 부모님에게 관여하지 않게 하였습니다. 아마도 그건 대부분 예물을 적게 주거나 아예 주지 않았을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어제 마지막으로 그녀 집 앞으로 찾아갔고 그녀의 아버지가 문을 열어주지는 않았고 계속해서 밖에서 대기해서 이야기하라고 했습니다. 차이리에 대한 문제와 제가 가진 많은 문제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사실 계속해서 그녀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깊은 감정을 품고 있고 그녀 없이는 이미 살 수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는 그녀의 부모에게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끝내 저를 안 해드리지 않았고 저의 인격에 문제가 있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아직 포기하지 않고 있고 슬픔과 애통이 계속 마음을 맴돌고 있습니다. 제 자신이 정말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포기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포기하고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